따라와.
아유 그냥 애들이.
가지 말라는데 님? 이거 도적 어떻게 돼요?
아니 내 할 바가 아니라 죽여.
님들
나이스!
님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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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에.
이 새끼 나 어머 좀 어머 좀 어머 좀.
야, 갈라초콜릿 뒤에, 갈라초콜릿 뒤에.
어디 어디?
아니 그 나라고. 그러니까 나 어머 좀 해달라고. 저 내가
어디 어디?
나약한 새끼.
많이 입던 복장인데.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. 응 푸다오다 이 새끼야.
오케이 확인.
저 버그경한 건데.
야.
내가
오야 씨, 이거 사람 통과돼가지고 씨 부담돼서 못 싸우겠.
아니 님들 님들 따라와요. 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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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봐 따라와봐.
안돼. 이 새끼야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.
님 닉네임이 뭐야?
로나.
님 닉네임 뭐야? 윤관.
나이신기어로 돌아오.
나이스.
아이신기오로.
나이신기어로 돌아오. 따라와 따라와.
아 이제 나머지 죽이지 마. 나머지 죽이지 마.
아니 오라고. 어서 뭐 오라고요.
아,
<laughs> 북한에서 아직까지
아니 이 새끼 이 양반아.
대장님 산적을 많이 안 해보셨나봐요.
사력이 없어.
아,
아니 대장이면은 그냥 응? 대장답게 있어.
대장님이 알잘딱을 못하네요.
내가 투국이라고
아,
뭐라는 거야.
내가.
형님 그렇게 하겠다잖아요.
아 진짜. 아, 저 상남도 아니고.
근데 대장님 어디 갔어 진짜?
나 이거 어영대장 아저씨 한번 암살해봐야겠다.
삿가 사라졌는데? 저 뒤에 저게 대장이야? 대장님이야?
나 어영대장 아저씨 한번 암살해봐야지. 존나 재밌게.
아니 지금 아,
가능할까요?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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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박윤이, 야,
야, 저 위에 뭐야 저?
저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
박윤이 이미 난리 쳐놨는데?
와이.
맨 뒤에
어? 맨 뒤에?
야 민간인 학살해.
맨 뒤에 무슨 뭐
<laughs> 문관 학살.
아, 저 여성분님이야?
문관 학살.
에라 모르겠다. 박자 박자 박자.
문관 학살.
네, 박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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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오, 예, 왼쪽에,
노사령이다, 노사령이다.
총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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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사.
오른쪽에, 오른쪽에.
노사령, 노사령, 노사령.
야, 나 왜 못 올라가, 씨. 존나 개같네 이거.
형님, 한대 때리세요.
아, 못 올라가. 왜 못 올라가,
안 돼, 뭐.
아야
왜.
아저씨 이게 왜 맞아?
개꿀잼. 와 개꿀잼.
핑핑핑.
개재밌노.
님들, 이게 바로 산적이죠.
한 마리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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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
아이 씨발 왜 날 때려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!
한 마리 컷, 한 마리 컷.
<laughs> 씨발, 당황했어, 당황했어.
님들 얘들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.
안 돼!
얘들아 조용히 하고 산적 그 지붕 위로 올라가서 대장 맞춰 대장. 대장 맞춰.
나 대도밖에 없어서 못 쏴요.
야 시신 남기지 마. 시신 남기지 마. 도망.
오, 오, 씨발, 뭐야.
여차하면 바로 빼.
핑 뭐야, 진짜. 핑 족같네.
어, 나 뒤졌다. 나 뒤졌다.
핑 족같네?
야 빼.
아이씨.
님 아래
아.
왜 안 죽어?
주산대고.
왜 안 죽어, 저 새끼. 왜 안 죽냐고.
아니, 님 개빡치네, 이거.
아이 씨발. <laughs> 뒤졌어. 돈. 내 돈.
아니, 대장님, 이거 좀 거시갱이 하지 않나요?
단두총이 날 쫓아요. 아, 이게 참 막 거시기하네요.
음슴체 씨발 새끼. <laughs>
음습됐어, 뭐가?
박윤.
아, 근데 내 알바 아님.
아니, 근데 님들 이거 좀 핑 차이가 개 병신 같네요, 좀.
돈 좀 써볼까?
아, 개스갱이 합니다.
아니 그냥 여러분들 그 가면 있는 사람들
네.
나 타네가시마 하나만 줄 사람.
그 주황 문으로 들어가서.
다녀가지 마요. 대장님 돈으로 사세요. 대장님 거지예요?
못 사.
어, 거지네.
무기허가증 없어.
아, 무기로 같은 게 없구나. 돈 질르세요.
나기나타 사볼까?
아니, 아니, 저 박영, 저 개새끼. 아, 이 자식 아까부터 막 반말 깠는데 개빡치네요.
<laughs> 아니.
어영청 사일식은 일단
근데 박윤 혼자 깽판 치는 거 개웃기네.
님들 매치랑 여기서 사는 게 더 싸요.
뭐야, 다들 어디 갔어?
오른쪽에 죽창 든 놈.
님들 다 어디 갔어?
님 깝치지 마세요. 박폭탄?
어영청 출발한다. 어영청 출발한다.
돈 줘.
엄청 본격적으로 출발을 하는 거네.
대장님, 대장, 대장님. 어영청 출발. 어영청 출발, 출발. 어영청 이동중이에요.
님들 기다려봐. 나 박윤 박폭탄 하나만 사줄게. 사주게. 보내. 50냥. 뭐야.
형님 DM, DM, DM.
아니구나. 어씨 놀래라. 아, 박윤 이거 느릿느릿한 거 봐라.
야야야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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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? 뭐야.
야 온다 온다.
온다고?
어영청 갔다고요, 이 사람들아.
어디?
야 어영청 온다. 님들 어영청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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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조졌다.
우리 좆됐다. 좆됐다.
조전. 야 체크포인트 빨리 가. 체크포인트 빨리 가.
아, 대장님, 저 도성에 나와 있어가지고 체크포인트 다른 데 다시 먹으러 하면 돼요.
<laughs> 아니 씨, 진작에 좀
알겠어. 야 이거 애들 오는 거 동태 빨리 살펴 미친. 온다 얘네.
이거 제가 라이브 틀게요.
형청 온다고
제가 아까 거기 있으니까.
빨리 치라고 씨발 새끼야.
FK 그 위에 있어 너 지금 봉우리에?
네, 거기 계속 있어요.
오고 있지 걔네.
네, 오고 있어요. 근데 왜 나한테 오는 거 같지?
야 걔네 체크포인트.
오오! 오오! 런!
응? 디간.
아니 이거 하나를 못 쳐서 지금 씨 1분 동안 지금 뭐 하는 짓거리야 이 새끼.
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
미친 이거 걸렸네 FK.
아니 빨리 보내라고 병신 새끼.
야 우리 사장 다 어디 있어?
저 도성이에요.
너 왜 도성에 있어 미친.
아니, 저 도성에 이제 산적 잡고 슬쩍슬쩍 뺄라 했는데 갑자기 양 쌍에 조성군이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 그냥 도성에 나와.
야 포기해 그냥 산적기지로 복귀.
돈이
좆됐다.
야 이거 땅굴 통해서 저거 왼쪽 산으로 가자.
뭐라고요?
여성님, 여성님.
어?
제가 지금 허성님 그 부계정으로 한 500냥 줄 테니까 저 그 막 박폭탄이랑 그거 줘봐요.
어.
그거
발화통?
저 그 분계정으로 <laughs> 들어서 망해.
안돼 안돼 안돼. 본계정 안돼.
님 그거 좀 그스킹해 님.
아니 본계정
아니야 그.
그건 밴이야 임마.
가면서도 이름 보인다고 이 양반아.
선은 지켜라.
아 왼쪽 얘들아 뒷문 가자.
아니 그게 아니고 난 아니 님들 난 그래도 돼요.
아 님들 산적기지 복귀 산적기지 복귀 산적기지 복귀.
이거 산적기지 방어전 해야 돼 이거. 우리가 가면 죽어. <laughs> 물량빨로.
어차피 땅굴 있으니까 우리가 거기 땅굴 통해서 산 가서 먹어놓고 거기서 떠댕기면 공성전.
우리가 땅굴이 어딨어요 대장님?
아, 그냥 일단 땅굴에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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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땅굴이 있어?
미리 대기 타면 그만해.
내가 보여줄게.
다 죽.
야 우리 땅깨야?
우리 산신당 먹어서 돈 들어오는 거 봐 미친.
우리 땅깨야?
땅깨보다는 땅깨 맞겠다.
잠깐만. 야, 무기 뭐 줬냐? 나기나타 살까?
잠시만, 나 타네가시마 하나만 살게.
방이라타 좋긴 한데 근데 웬만하면은 안 사는 게 좋아요.
아, 근데 근접무기 산적 너무 비싸다.
지금 어차피 약간 다 대도 하나 드세요. 대도 하나. 어차피 곧 전쟁할 건데.
궤도에다 나기나타.
나기나타.
가자.
그러니까 나오면 돼.
한번 써보고 싶었어.
기다려봐요. 나 타네가시마, 타네가시마, 타네 왜 안 나와?
FK 어떻게 됐어? FK 어떻게 됐어?
지금 거기 뭐냐 체크포인트에 조성도 나왔어요.
Nice, yummy, baby.
어영청 뭐해 지금?
어영청 지금 점령 중.
오케이.
근데 대장님 어딨어요?
님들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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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여기 산적기지 왼쪽으로 와봐.
오, 개무서워, 개무서워, 개무서워.
왼쪽 앞에 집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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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집결.
와, 난 여기가 왼쪽이 어딘지를 모르겠어. 이거 너무 커, 쓸데없이.
개무섭다.
옛날에 진짜 작아서 딱 산적기지 다 오는데 이건 뭐야 이게.
한 거 다 갖고.
얘들아, 폼 잡아라. 사진 한 방 찍자. 폼 잡아라. 자, 폼 잡아라. 그렇지. 한 방 찍자. 야씨, 몬디티. 아, 그래 그래, 됐다. 자, 찍을게요.
안녕 님들.
야, 어영청 왔다.
왔어?
어.
왔다 야, 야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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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가자. 얘들아, 가자 가자 가자. 폼 그만 잡아.
야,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.
전투. 싸워야지 싸워야지.
야야 개 많이 온다 씨.
야, 우리 진짜, 우리 뭐야, 땅굴이 있네?
여기 땅굴 있거든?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뭐야 이게? 이게 뭐야?
땅깨야 진짜.
우리 베트콩 메타로 <laughs> 베트콩 메타로 간다.
<laughs> 베트콩.
왔어요 대장님, 저 왔어요 저.
대장님 기다려봐요. 나
아
오케이 오케이. 빨리
도착시킬게.
이러면은 잠시만 이러면은 아 양기원 있었으면 좀 크게 싸울 수 있었을 텐데.
빨리 빨리. 근데 어영청 왔다.
아, 근데 양기만 있었어야 되는데.
어영청 왔다. 어영청 왔다.
불러볼까? 님 양기만 불러봐요.
네.
어영청 토벌.
나의 양기원 전화번호 없는데.
야, 우리 무쌍 찍자.
뭔 개소리야, 전화번호를 왜 써?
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 산 위로 올라가. 산 위로 올라가.
아니 나는 이제
용진님,
뭐야, 여기 어디야?
예?
그, 류기사님 부르죠?
네. 이 사람 지금
야, 뒤에 쏜다. 뒤에 쏜다. 빨리 빨리 빨리.
오씨,
시험 기간이라서 못 할걸요?
아 거실 가 거실 거실.
아, 알겠습니다.
아 거실.
미친. 야, 천부총 쏜다. 저 새끼들 미쳤다.
오케이, 올라와. 여기서 버텨. 여기서 버텨. 야, 이 새끼들 왜 투명벽 넘어와. 미친놈들. <laughs>
어? 야
아.
오, 야, 쟤들 뭐야? 쟤들 뭐해, 미친 새끼들.
저 새끼들 왜 단체로 투명벽 넘어와.
뭐야 미친 새끼들 뭐야?
야, 얘들아, 돌격 준비. 돌격 준비. 돌격 준비. 근접전 준비해.
얘들아, 나 지금 녹화하고 있거든, 참고로. 나 그거 신고해야지.
어영청 단체로 멸망.
야, 그거 준비해라. 돌격전. 이 새끼들 뭉쳐서 온다. 이러면 우리가 유리해. 타이머샷 쏴버려. 미니미니. 오는 건 쏴버려.
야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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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선도 대장 잡아. 대장. 장수 잡아. 장수.
오, 야, 근데 님들 다 어디 갔어? 나 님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우리 산 꼭대기.
오, 애들 나 잡으러 온다, 씨부랄.
돌격 준비. 돌격 준비인데?
얘들아, 최대한 막다가, 최대한 막다가 돌격하자, 한 번에.
어영청이 어영청이 상적기기 들어오는데 상적기기.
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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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가자!
아니 어영청이 상적기 기지 들어오는데.
애들 존나 못 싸운다. 애들.
이게 존나 못 싸운다.
<laughs> 어영청 수준 왜 이러냐?
어영대장을 먼저 아니 한 대도 안 맞냐 저거.
아, 야, 잠시만, 핑 뭐야?
아이 씨발 총 맞았어.
와, 님들 나 5명한테 다구리 맞아 죽었어. 5명씩 달라붙어.
아니 서인이 지금 산적기지에 애들이 다 들어오고 있는데.
그러니까 야, 이 새끼들 뭐야?
지금 애들 다 뚫렸어요.
얘네 뭐야?
영상 찍어 영상.
나 영상 찍고 있어 이미.
아니 새끼들
저거 어영청 어영청 어영청.
아, 아까
<laughs> 이 새끼들
스폰길에.
어영청 폭망.
뭐하는 새끼들이야.
사장님 비켜요. 이 사람 사진 찍게. 비켜 비켜 비켜.
뭐야 이거? 어영청 폭망.
어영, 잠시만, 조선말 대화에 어영 대장 지금 영상 다 찍고 있습니다.
야, 게임 멈췄어.
지금 어영청 놈들이 다 들어오는데.
괜찮네.
영대장 말 알바노.
아니 이게 맞나? 아니 들어오는 건 뭐야?
<laughs> 아니 들어오는 건 존나 어이없네.
야, 이렇게 된 이상 다 없다. 돌격.
야!
야, 중국 뭐가
얘들아 다 대도만 사가지고 돌격해.
어.
대도만 사. 대도만.
야, 적진으로 들어가자.
사는 곳이 어딨어요? 아 여기구나.
중군 모가지를 땄다.
아니 사는 곳이 어딨냐. 이 뭐야.
와, 핑.
대장님 중군 모가지를 땄어요.
에, 다 같이 모였다 들어가자.
오케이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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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님 어영청 막
야, 게임 멈췄어.
님들 게임 터졌다 씨발.
난 더 좋은데? 난 핑이 정상이야.
나 상점이 안 닫힌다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핑 왜 이래 이거.
277인데? 난 왜 정상이지?
공격전 공격전.
뭐야 이거? 어영초강 강의안. 어! 야 씨.
야 싸울 수가 없어. 이게 뭐야 이게. 이게 뭐야 이게.
아니 머리가 안 팔아진다.
네, 그 말 취소할게요.
머리가 안 팔아진다. 머리가 고장났어요.
게임 플레이.
뭐야 이거. 왜 빛나. 못 쏘죠 못 쏘죠. 빙시들 빙시들. 개못 쏘네. <laughs>
쏠 수 있으면 쏴봐.
쏠 수 있어 쏠 수 있어.
아니, 그것보다는 핑이 더 무섭다.
그러니까 난 핑이 제일 무서워 지금.
아니 핑 때문에 머리가 안
아니, 야.
아, 어영청 뭐야?
팔라진다.
게임이 안 움직여.
김유님.
쟤 뭐야? 쟤 뭐야? 쟤 뭐야? 쟤 뭐야?
예.
쟤 뭐야?
네, 근데 지금
살려줘.
쟤 뭐야?
게임이 멈췄어요.
쟤 뭐야? 얘 뭐야? 얘 뭐야?
왜 살려줘? 와.
아니다, 게임 안 멈췄는데?
아니 백건적이 부계를 안 받는다네요.
381?
싸가지 없이.
네, 백건적은 부계를 안 받아요.
백건적? 백건적 두 개 맞는 건 있을 텐데, 이제 곧.
걔 근본 없네요 그냥.
아니, 있어. 이제 생겼긴 한데 거긴 약간 예비대.
걔 근본 없네.
그것도 근데 그거 검계 아닌가, 검계?
주력대가 아니야.
나도 가면 받아주나?
야, 핑 왜 이래?
검계 이제 부계 받아준다는데. 뭐 예비되긴 하지만.
머리가 안 팔라진다. 머리가.
잠시만, 이거 그냥 백건적 애들한테 한번 메인천 때려볼까? 내 생각에 다 모이면 그 터질 것 같은데 그냥.
아니, 진짜 물어봐야 돼, 물어봐야 돼, 물어.
야 미니미니 뒤졌다.
그 맛에 하는 건요.
110 110 110 110.
들어온다. 어영청 들어온다. 어영청 들어온다. 저 싸가지 없는 새끼들.
맞춰봐라 맞춰봐라. 존나 못 맞추죠. 존나 못 맞추죠. <laughs>
아, 상당하네 이게.
아니 어영.
어디 게임 멈췄어.
이것이 어영청.
누가 나 좀 죽여줘.
예?
형님 무기라도 보내고 죽으시죠 그냥.
아이씨 뭐야 나시였어 이런진이야.
얘들아, 일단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고 위에서 총 쏘면서 일단.
야, 일단 나도 죽여봐 미친. 다리가 멈췄어.
형님 무기라도 보내세요 무기.
아니, 뭔 무기라도 보내 임마.
야, 죽여.
어이구 고인의 명복을 안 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Me too me too me too 저것도 죽여. 저거 멈춰있는 애 me too <laughs> 죽여달라는 애 빨리 죽여.
예.
런지님, 런지님.
이거 왜 머리가 안 팔아져?
불쌍해 죽겠다.
개웃기네.
머리가 왜 안 보이냐고?
런지님, 런지님.
머리가 안 팔아져요.
우린 돌격을 해야 하기 때문이야.
머리가 안 팔아져요.
형님 문도 안 닫혀요.
런지님?
문도 렉 걸려서 거의 안
생긴 것도.
야야
런지님, 런지님, 런지님.
닫히고 있어 그냥 거의.
게임 완전히
예.
님들 내가
죽였다 야 이제.
런지님, 저 그 박폭탄이랑 그 바라통 좀 줄 수 있으세요?
돌격의 진가를 보여주겠다. 야야야 여기 우리 땅굴 쪽으로 모여. 땅굴 쪽으로 모여.
땅깨
땅굴 쪽으로 모여.
아니,
배트공.
땅굴 쪽으로 모이자.
런지님?
이서희님
네.
아, 런지님.
여기군.
에? 뭐?
야 일단 다 땅굴 들어와. 땅굴 들어와. 땅굴 들어와.
런지님?
기다려봐, 나 탄핵 가시마 하나만 사자.
왼쪽 땅굴, 왼쪽 땅굴.
탄핵 가시마, 탄핵 가시마.
탄핵하시마 할 필요 없어.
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.
이서희님 이거 모르고 그거 나스 샀는데 이거
잠시만 기다려봐.
런지님, 런지님,
잠시만
어떻게?
저,
기다려봐. 나에게 작전이 있다.
뭐 하나?
뭐죠?
오케이 작전 뭐냐 뭐야.
야, 런지님, 저,
일단은 내가 백건적 두목한테 애들 좀 수집해 달라 했어. 그러니까 여기로 이제 금방 한 6명은 올 거야 그래도.
오케이 오케이.
아니 여섯인데 이거 싸우면 터지는 거 아니에요?
뭐야 이거 씨발.
진짜 터질 것 같긴 한데.
런지님.
빨리 모여봐, 모여봐. 땅굴 여기 왼쪽
더 아래
아,
땅굴.
내려오세요.
런지님.
네.
저 박폭탄 좀 줘보세요. 박폭탄이랑.